아,
아이고, 밑에 쳐다보니까 아이고, 현기증 나네.
여기 오니까 왜 울렁거리는 거야?
현기증 나네. 세로로 한번 찍어봐, 쇼츠 올리면. 그쪽을 볼까? 그쪽을. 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러고 있는 거. 지금 기념이잖아, 기념. 그 영상으로 계속 찍는 거야?
아,
아이고, 밑에 쳐다보니까 아이고, 현기증 나네.
여기 오니까 왜 울렁거리는 거야?
현기증 나네. 세로로 한번 찍어봐, 쇼츠 올리면. 이거 하나 올려야 되겠다. 디리리리리리리. 빨리 그 바깥에 구경해요. 그만 찍고.
왜 안 틀어?
응? 틀어야 돼? 응? 음악 틀어야 돼?
내가 몇 시 전화.
또 그만하고 바깥에 쳐다보라니까.
아, 볼 것도 없어. 뭐 볼 게 무슨.
너 그거 뭐하러 온 거야, 여기는? 뭐하러 온 거야?
그전에 다 봤는데.
구경하러 온 거 아니야?
다 그전에 다 봤는데 뭐. 볼 게 뭐 있어? 날씨가 맑으면 좀 괜찮은데. 볼 거
여기는 케이블카예요, 케이블카. 케이블카예요. 아이고, 어지러워.
뭐가 어디야?